여기는 W 화보 촬영장입니다. 안녕하세요. 스트레이키즈 현진입니다. 오늘 아주 귀여운 머리를 하고 왔어요. 수줍동놀이. 전 천사 날개를 생각하고 왔는데 악마의 날개를 탁 이렇게 펼치고 그런 컷을 찍었습니다. 멋있게 나왔고 아까 잠깐 봤는데 제가 이렇게 하고 있을 때 W를 이렇게 올려놓는 그런 거를 봤어요. 그래서 굉장히 멋있었고 다양하고 좀 색다른 것들을 시도해볼 수 있다는 게 재밌는 요소이지 않나. 초대형 W 프로젝트 정말 역대급이라고 감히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